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새 시리즈 업사이드 다운의 첫 회가 티비엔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저에게는 처음 몇 분만 봐도 이 작품이 놀라운 작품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흔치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작가들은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역동적인 장면, 예상치 못한 전개, 그리고 익숙한 세상이 뒤집히는 듯한 느낌. 아니, 정확히는 거꾸로 뒤집히는 듯한 느낌까지. 호기심에 시청을 시작했지만 엔딩 크레딧이 올라올 무렵에는 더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본, 연기, 영상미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바로 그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성 시청자로서 이 시리즈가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것을 바로 알아챘습니다. 코미디, 드라마, 그리고 가벼운 부조리 요소가 있지만 이야기는 혼란에 빠지지 않습니다. 작가들은 대조적인 요소들을 능숙하게 활용합니다. 농담 뒤에는 진지한 생각이 숨겨져 있고 등장인물의 기묘한 행동 뒤에는 깊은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런 균형은 흔치 않은데 제 생각에 바로 이 점이 Upside Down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주인공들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완벽하지 않고 실수를 저지르고 다투고 때로는 충동적으로 행동하기도 하는데 바로 이 점이 관객을 사로잡는 요소입니다. 저는 이미 주인공에게 애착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강인함과 연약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눈빛에서 느껴지는 그 반짝임은 관객을 공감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이 시리즈의 여성 캐릭터들이 남성 캐릭터들과 보조적인 존재가 아니라 동등한 위치에 있으며 각자의 이야기 전개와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